이 플루이드의 단점이 뭐냐? 얘는 이제 근접에 붙으면은 생각보다 잡기가 힘들어요. 그때는 이제 에임이 중요하기 때문에. 물론 근접에서도 데미지가 진짜 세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걸 맞추기가 힘든 게 막 진짜 정통에서 맞춰야 70 몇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근접에서 은근 상대하기 힘들 거란 말이죠. 그렇다면 뭘 할 거냐? 이 볼드마카로 다 때려 부숩시다. 이 오속 떡칠해가지고 이 상태로 aerial을 한번 해봅시다. 나름 괜찮은 전략일 것 같은데요. 플루이드가 많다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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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편 플루이드가 맵 같은 경우는 리터가 아니 저거 이 맵이 진짜 플루이드 단점! 근처에 붙으면 상대하기 힘들지! 아 뭐야 이거. 뭔 볼드마카요. 그냥 늘 쓰던, 옛날부터 많이 쓰던 그 무기. 가자. 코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. 제발 먼저 들어가지 마, 먼저 들어가지 마. 그래. 여기 그 앞에 청소하는 인간 센서가 있는데 앞에 조사해보는. 스텔스. 코코를 잡으려고 하겠지. 딱 밀려서. 오, 나이스. 타저 빠르게 견제해주고. 위험한데? 백. 야! <laughs> 5승. 좋아요. 아, 좀만 더 하면 승급전인데. 그래도 결국에는 뭐 플루이드고 뭐고 돌고 돌아 결국엔 슈터가 짱이다. 근본 무기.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